보기 싫은 게 이혼하고 나서 전 신랑이나 전 와이프한테 보여주기식인 연애를 하는 거.
아,
나 이렇게 지금 너랑 헤어져서도, 예, 뭐, 예, 다른 연인하고 뭐 찍은 거를 뭐 인스타에 막 올린다든지, 막 카톡 프로필을 막 어디 데이트하는 걸 올린다든지, 난 그런 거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카카오 프로필 바꾸고 <laughs> 남자 사진으로
음. 되게 그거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 그거 되게 없어 보이는데 본인들은 잘 모르시나 봐.
신발 두 개 올리고
예, 예, 맞아요. 커플템 이런 거 올리고.
인스타도 비공했다가 다시 풀었다가 <laughs> 그 식으로
음. 어, 그러니까요. 이제 아이가 있는 경우인데요. 일단 그 이혼 후에 다른 그 한 분이 이제 양육권을 가져가시잖아.
네.
근데 그 아이를 이제 빌미로 자꾸 이렇게 연락을 하는 경우.
아, 전 남편이라도 전 와이프한테.
그러니까 예, 예, 그쵸. 아이를 이제 무기 삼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건 진짜 최악이라고 보는 것 중에 하나라서 그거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 어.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이 관련된 문제인데, 이제 이혼하고 나면 아이들도 마음에 이런 정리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특히 어른들보다 아이들은 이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부부의 이제 이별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럼 아이들은 너무 힘들다고, 특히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 더더욱이 바로 엄마의 빈자리 또는 아빠의 빈자리를 다른 사람으로 바로 채우려고 한다거나, 자기의 연인을 아이에게 아무런 거리낌 없이 바로 보여준다거나, 다른 연인을 데려왔을 때 그 충격까지 더해져서 어떤 아이들은 입을 닫기도 해요. 마음의 문을 완전히 닫아버리고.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충분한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애들 생각하면 그렇게 마음이 막 안 좋더라고.
깜짝 놀랐네.
어, 왜냐면 진짜 어른들이 잘못이지 애들이 잘못한 게 아니잖아.
깜짝.
근데 진짜 나빴어, 어른들이. 애들 그렇게 어? 마음 아프게 해놓고 금방 내 다른 남자친구, 여자친구 데려와서 같이 뭐 놀러 가고 그러면 애들이 좋아하겠냐고. 상처 더 많이 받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